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진짜 부자들의 돈 쓰는 법이라는 책입니다. 사토 도미오 지음, 최윤경 옮김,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의 최신 번역판입니다. 인생을 극적으로 바꿔주는 48가지 힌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돈 버는 법이 아니라 돈 사용하는 법을, 부자가 되는 방법이 아니라 부자처럼 돈 쓰는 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결과적으로 돈은 우리를 따라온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지금부터 대부호가 되기 위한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에 계속해서 투자해야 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폭스바겐의 비틀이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요, 스스로 그것을 손에 넣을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현실에서의 일 수준도 높아져서 수입도 올라갔고요. 미니 쿠퍼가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도, 레이스로 돈이 필요했을 때도 어느샌가 그것에 어울릴 만한 수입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즉, 부자가 된 뒤에 고급차가 가지고 싶게 된 것이 아니라요, 고급차를 가지고 싶었기에 비로소 그것을 살 수 있는 부자가 된 것입니다. 욕망이 있고 꿈이 있으면요, 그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서 결국 돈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필요한 것은 반드시 손에 들어온다는 것인데요. 원칙적으로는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요, 부자가 되기 위한 정보를 자연스럽게 뇌에 감지시켜서 부자가 되기 위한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이런 원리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현실에서는 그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이 이 세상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지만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것이 마음 깊은 곳에서 반드시 이루어내고 싶은 욕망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뭔가 먹어볼까 정도로는요, 사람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고기 먹으러 가고 싶다라고 구체적으로 이미지화가 되었을 때 비로소 욕망은 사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갖게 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부자가 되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겠지라든가 사회적인 지위가 올라가겠지 또는 루이비통 가방을 몇 개나 살 수 있겠지 등 장점을 머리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돈벼락을 아무리 상상한들 그 자체는 어떠한 즐거움도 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자율신경계를 움직일 만한 강한 욕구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그것을 필요한 것이라고 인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욕망 에너지로 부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돈으로 이루어지는 꿈에 설레어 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요. 저자처럼 자동차를 가지고 싶다라고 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시계나 카메라도 있을 것이고 또 빈티지 청바지나 가방, 보석도 좋습니다. 해외여행을 간다거나 다시 공부를 시작한다든가 사업을 시작한다 이런 것처럼 돈이 손에 들어옴으로써 가능해지는 어떤 종류의 행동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돈 자체가 아니라 돈으로 인해 손에 들어오는 것이나 돈으로 인해 가능해지는 것을 자신의 욕망을 자극하는 바로미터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욕망이 바로 꿈의 진짜 모습입니다. 꿈을 꾸는 이상 우리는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꿈을 실현하는데 반드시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달성하기 위한 목표가 있으면요, 수단은 스스로 갖춰집니다. 돈이 있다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요, 돈을 사용함으로써 행복을 느끼게 하는 물건이나 행동을 손에 넣을 수 있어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요, 그 본질을 반드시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돈이 없어도 부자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습관을 만들지만 그 다음에는 습관이 우리를 만듭니다. 바로 영국의 시인 존 드라이든의 말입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요, 우선 부자들의 습관을 몸에 익혀야 합니다. 그러면 습관이 우리를 부자로 키워줍니다. 습관에는요, 생각하는 법의 습관, 즉 사고 습관도 포함됩니다. 부자의 습관이나 사고를 먼저 몸에 익힌다는 것은요, 부자가 되는 기쁨을 감각적으로 의식에 새겨넣는 것입니다. 성공하게 되면 분명 좋겠지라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쓰는 쾌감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해서 맛보고 뇌가 자신을 쾌적하게 하는 요소로 그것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가만히 있어도 자동적으로 부자가 됩니다. 뇌를 기쁘게 해주는 돈의 사용법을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순수하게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에 스스로 기쁨을 느껴서 거기에 돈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감동 체험을 얻기 위해 돈을 쓰는 것입니다. 그런 습관을 몸에 익히면요, 우리는 부자로 향하는 계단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감동 체험은요, 뇌를 기쁘게 해서 성장하게 하는 식량입니다. 그러므로 같은 일에 돈을 쓰더라도 감동 체험을 얼마나 뇌에 안겨주느냐로 그 사람의 성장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뇌를 감동 체험에 의해 성장시킨 사람일수록 인생의 다양한 기회를 잡을 그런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돈을 쓰면 기쁘다라고 뇌에 입력해야 합니다. 돈을 쓰는 것을 감동 체험으로 인식한 사람의 뇌는요, 당연히 그런 감동 체험을 몇 번이고 맛보게 해달라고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돈이 있어야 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감동 체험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돈 쓰는 습관의 비밀입니다. 돈을 사용함으로써 감동 체험을 만들고 뇌에 그 체험을 더하고 싶다고 입력되면요, 뇌는 자동적으로 돈을 늘리는 행동을 선택하게 됩니다. 같은 돈을 쓰더라도 그것이 감동 체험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이런 연쇄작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돈을 자신의 기쁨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요, 과감하게 돈을 지불하는 것도 좋습니다. 누군가 저자에게 롤렉스 시계가 왜 그렇게 많냐라고 묻는다면요, 그저 좋아하니까 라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시계를 단순히 시간을 알기 위한 기계로 여긴다면요, 얼마든지 저렴한 것이 많기 때문에 누군가 굳이 비싼 시계를 사는 것은 쓸데없다라고 한다면요, 그 말이 맞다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자는요, 롤렉스 시계를 차고 있으면 혼자서 컴퓨터로 일하고 있을 때조차 이상할 정도로 쾌적한 기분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설령 아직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해도 저 시계를 가지고 싶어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요, 그 시계에 어울리는 일을 하게 되어서 실제로 손에 넣게 되었을 때는요, 그것을 능가하는 수입을 벌고 있었다고 합니다. 즉 저자는요, 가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해서 손에 넣는 즐거움을 얻는 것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욕망을 추구하는 마음 자체가 사람을 부자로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얼핏 낭비로 보이는 이런 투자 안에는요, 꿈을 위해 투자한다라는 성공을 위한 중요한 요소가 숨겨져 있습니다. 부자가 될 것이다 라고 허풍을 떠는 것도 좋습니다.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말로 내뱉으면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허풍쟁이로 여겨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사면요, 누군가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서 그렇게 낭비해도 되는 거야 라고 이의를 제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괜찮아. 이 몇 배의 돈을 벌 거니까 아무 걱정 없어 라고요. 그렇게 입 밖으로 내므로써 정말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들더라도 나는 크게 성공할 거야 라든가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입 밖으로 소리내서 말하는 사람은요, 실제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말이 자율신경계를 자극하기 때문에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오늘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하루를 만들 거야 라고 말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오늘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하루를 보냈어. 점점 꿈에 가까워지고 있어 라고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그 말은 잠들기 5분 전 졸려서 꾸벅꾸벅 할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뇌에 정보를 입력하기에 가장 적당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돈을 잃어버렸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을 한 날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오늘도 부자가 되기 위해 최고의 하루를 보냈어. 점점 더 나는 꿈에 가까워지고 있어 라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또한 부호 인맥을 만드는 것도 좋은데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평상시의 세계에서 한 발 떨어져 우리에게 부자 에너지를 건네줄 수 있는 인간관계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지인 중 한 사람이라도 부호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 있다면요, 우리의 가치관은 크게 바뀔 것입니다. 돈을 부르는 에너지를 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과 만나게 되면요, 상승 효과가 생겨서 서로에게 들어오는 돈이 늘어납니다. 비즈니스 파트너든 또는 놀이 동료든 그런 사람과의 만남이 우리의 운명을 바꿔줄 것입니다. 꿈을 꾸는 힘이 부를 끌어당깁니다. 상대가 혹시 말이 없는 사람이라 자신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어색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멋진 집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런 곳에서 살면 참 좋겠다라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만약 상대가 언젠가는 살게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대답한다면요, 부호의 방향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혹시 연인 사이라면요, 함께 데이트하면서 시계 매장에 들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롤렉스나 카르티에와 같은 몇 천만 원의 시계를 가리키면서 멋있다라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상대가 언젠가 꼭 살 거야 라고 말하면요, 남성이든 여성이든 그 사람은 부호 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일 처음에 하는 말이 너무 비싸 라거나 전혀 흥미가 없어 보인다면요, 장래에 대한 기대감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장에게 사무실이 너무 낡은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곧 몇 배나 크고 넓은 빌딩에서 일할 수 있게 될 거야 라고 호언장담하는 사장이라면요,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꿈을 꾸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요, 반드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꿈의 힘이 돈을 끌어들인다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꿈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기 때문에요, 풍요로운 인간관계에서의 혜택을 받게 되고요. 그것이 기회가 되어서 일에서도 큰 성과를 내게 됩니다. 그렇게 결과적으로 큰 부를 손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뇌로 바꾸는 감사하는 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모든 것에 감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돈은 행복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돈에 감사하는 것은요, 과학적으로 합리적입니다. 돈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돈에 감사하면요, 뇌 안에 베타 엔돌핀이 채워져서 쾌적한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자가 되고요. 그에 감사하면 할수록 더욱더 부자가 되어 갑니다. 그래서 돈을 사용함으로써 돈의 고마움을 실감해야 합니다. 우리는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돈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뇌는 돈을 더 사용하고 싶다고 인식하게 되어서 더 많은 돈을 사용할 수 있게끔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뇌에 이런 순환을 일으키는 것이 부자가 되기 위한 최고의 지름길입니다. 돈을 사용하는 것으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는 성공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작은 물건이라도 그것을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요, 뇌는 그 상태를 기분 좋게 생각해서 그 이상으로 좋은 감정을 얻기 위해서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빚을 지거나 현재의 자기 능력에 어울리지 않게 무리한 구매를 하는 것이 아닌 이상 돈은 사용한 만큼, 아니 그것을 훨씬 웃도는 수준으로 채워집니다.
또한 돈이 나를 사랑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요, 돈을 좋아하고 돈아 고마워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돈에게 사랑받고 돈에게 감사받는 존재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돈은 우리에게 좋아한다라거나 감사하다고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돈에게 감사받고 있어. 그래서 나는 돈에게 사랑받고 있어 라고요. 이런 식으로 생각날 때마다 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즐겁고 행복하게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꼭 읽어보시고 부자가 되는 법에 통달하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